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다니엘서 제11장 36절로 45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QT 12월 11일자 말씀이 되겠습니다. 36절 이하의 말씀을 봅니다. 이 왕이 자기 뜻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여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쉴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그가 모든 것보다 스스로 크다 하고 그 열조의 신들과 여자의 사모하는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아무 신이든지 돌아보지 아니할 것이나 그 대신에 세력의 신을 공경할 것이요 그 열조가 알지 못하던 신에게 금은 보석과 보물을 들여 공경할 것이며 이는 이방신을 힘입어 크게 견고한 산성들을 취할 것이요 무릇 그를 안다 하는 자에게는 영광을 더하여 여러 백성을 다스리게도 하며 그에게 뇌물을 받고 땅을 나눠주기도 하리라. 예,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에 관한 이야기가 계속되어지는데요. 안티오쿠스 4세 혹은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고 신의 현현이라고 불리는 자인데, 그가 누구를 빌어서 그의 현현이라고 말했냐 하면 제우스. 그리스 신화에서는 제우스가 제일이죠. 그래서 자기가 제우스라고, 제우스의 현신이라고 그렇게 주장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36절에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하나님을 우리가 세상 사람들은 신이다 그러는데 하나님은 신들의 신이십니다. 여기에 이제 신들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바꿔 표현한다면 영적 존재다. 몸을 입지 않았으나 영적 존재다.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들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들에는 전적으로 영적 존재인 그런 천사들. 그 천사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수종드는 천사들과 하나님을 반대했던 교만한 타락한 사단과 그의 졸개들인 귀신들이고, 사람은 하나님이 특별히 만드셨는데 영적인 존재이면서 동시에 인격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의 빛을 받은, 그래서 사랑도 알고 미움도 알고 용서도 알고 그런 존재죠. 그리고 피조 만물 자연이 있습니다. 동물, 식물, 천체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피조물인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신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방식으로 말한다면 하나님은 신들의 신이십니다. 그 초월에 계신 분이시다. 신을 초월에 계신 분이시다. 이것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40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마지막 때에 남방왕이 그를 찌르리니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리바람처럼 그에게로 마주와서 그 여러 나라에 들어가며 물에 넘침같이 지날 것이요 그가 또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많은 나라를 패망케 할 것이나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존귀한 자들은 그 손에서 벗어나리라. 그가 열국에 그 손을 펴리니 애굽 땅도 면치 못할 것이므로 그가 권세로 애굽의 금은과 모든 보물을 잡을 것이요 리비아 사람과 구스 사람이 그의 시종이 되리라. 여기에 이 북방왕이 남방, 즉 애굽을 중심으로 한 나라들을 정복하게 되고 그들 편에 섰던 리비아와 구스 이런 사람들을 또 정복하게 되고 자기 편에 섰던 에돔과 모압과 암몬은 좀 봐주는 그런 일을 할 것이라는 것이죠. 44절입니다. 그러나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이르러 그가 번민케 함으로 그로 번민케 함으로 그가 분노하여 나가서 많은 무리를 다 도륙하며 진멸코자 할 것이요 그가 장막성전을 바다와 영화롭고 거룩한 사이에 베풀 것이나 그의 끝이 이르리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여기 동북에서부터 온 소문이라고 한 것은 파르티아와 아르메니아의 반란 소식이었다고 합니다. 아르메니아라고 하는 지역이 기독교적으로는 굉장히, 우리 신앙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그 아르메니아는 세계 최초의 기독교 국가입니다. 로마가 기독교를 국가로 삼기 전에 최초의 기독교 국가가 되었던 나라고, 그래서 아르메니아가 지금도 아르메니아 정교회라 그래가지고 독특한 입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동방 정교회에 소속되어 있지도 않고 아주 독특한 양상을 보이는 그런 교회가 되겠습니다.
이 아르메니아하고 파르티아에서 반란 소식이 있어서 그가 이제 장막 짓고 했지만은 그러나 그거 다 누리지 못하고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내장에 벌레가 먹어서 몸에서 악취를 내면서 임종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 끝으로부터 살펴본다면 참으로 비참한 종말을 맞이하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 경륜 가운데 잠시 내버려 두실 때가 있습니다. 혹은 들어서 사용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신 안으로 들어갔느냐, 오늘 우리 신약적으로 표현하면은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 아니냐가 중요하죠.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경륜 안에 쓰임받고 내버려뒀던 그런 존재일 뿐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이 허상과 현상에 얼마나 많이 끌려다니는지 모릅니다. 잠시 잘 되는 일, 그런 일에 끌려다니기도 하고, 핍박이 오면 이 핍박이 끝나지 않을 것처럼 생각하기도 하고, 그러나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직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 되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현상과 허상의 비참한 일에 최종에 끌려다니지 말고 실상을 보고 시간을 꿰뜨는 그리스도의 생명을 보고 나아가는 여러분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인생들의 나아가는 발걸음이 주의 장중에 붙잡힌 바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나라 안에 머물게 하시고 하나님의 생명을 입으며 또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는 복되고 즐거운 일들로 주의 백성들을 더욱 주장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심에 예수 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에도 함께하여 주옵시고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으며 성령님과 함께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도우심을 구하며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